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이야기해 볼 책은 도미니크입니다. 크리스토퍼상 수상작인 이 책은요, 애니메이션 슈렉의 원작을 쓰신 윌리엄 스타이그 작가님의 첫 번째 동화인데요. 원래는 미국의 한 일간지에 카툰을 연재하시다가 육십 세가 넘어서야 그림 동화를 쓰셨다고 합니다. 원래 만화를 그리시던 분이라 그런지 이야기의 흐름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장면 하나하나가 생동감 있게 묘사가 잘 돼 있어서 쉽고 빠르게 읽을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이 책의 페이지 수는 이백십일 페이지고요. 저는 다 읽는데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표지를 보면 멋지게 옷을 차려입은 한 강아지가 뾰족한 창에 보자기 꾸러미를 메고 어딘가 떠나는 모습인데요. 들판을 연상시키는 초록색과 노을을 연상시키는 연보라색이 조화로운 표지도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럼 바로 줄거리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삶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넘치는 강아지 도미니크의 미지로 떠나는 모험 이야기입니다. 도미니크는 호기심이 많고 불의를 참지 못하는 정의로운 강아지입니다. 어느 날 문득 도미니크는 세상이 너무 궁금해 무작정 집을 나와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 두 갈래의 길에 마주한 도미니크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평탄한 길과 굴곡이 있지만 다채로운 일이 가득 펼쳐지는 길 중 후자의 길을 선택해서 여행을 떠납니다. 길을 걷다가 종말파라는 깡패무리의 함정에 빠져 곤경에 처하기도 했지만요. 도미니크 특유의 영특한 기지를 발휘해 무사히 빠져나오기도 했습니다. 모험 중간중간 도미니크는 여러 동물 친구들을 만나게 됩니다. 백 살이 넘은 부자 할아버지 돼지, 사색을 좋아하는 거미, 결혼식을 앞둔 멧돼지 등 모두 재밌고 상냥한 친구들이었지만 친구들 역시 종말파로부터 갖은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는데요. 용감한 도미니크는 종말파의 괴롭힘으로부터 친구들을 구해주기도 하고 자신이 가진 것들을 친구들에게 아낌없이 베풀어주기도 했습니다. 친구들은 이런 도미니크를 아주 많이 사랑하게 되는데요. 반면에 종말파 무리들은 그런 도미니크가 항상 눈엣가시입니다. 결국 종말파의 무리들은 멧돼지의 결혼식 날 모두 모여 파티를 하는 곳에 몰래 들어와 결혼식장을 마구 불태워버립니다. 과연 도미니크와 친구들은 종말파의 괴롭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책은 주인공인 도미니크에 집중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도미니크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두려움을 기꺼이 맞설 준비가 되어 있는 강인함을 가졌습니다.
어려운 친구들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다정하고 이타적인 마음씨도 갖고 있고요. 한 곳에 정착하는 것을 거부하며 떠날 때를 아는 도미니크는 한없이 자유로운 영혼이기도 합니다. 인생이란 종말파의 갑작스런 습격처럼 항상 당황스러운 일들의 연속인데요. 도미니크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하루하루를 흥미로운 모험으로 생각하는 모습에서 삶에 대한 주체적인 자세도 엿보였습니다. 도미니크는 이토록 입체적인 캐릭터로 독자로 하여금 사랑할 수밖에 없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미니크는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소한 일에도 의미를 부여하고 삶의 방향을 찾아나가는데요. 크고 원대한 목표도 중요하지만 우리 주변을 돌아보며 소소한 행복을 누리는 도미니크의 삶도 멋지지 않나요? 별점은 사 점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평, 모험이 아니어도 괜찮아. 행복은 가까이에 있어. 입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 재밌었던 부분을 골라 오디오북으로 만들었으니까 책을 읽고 싶다면 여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